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우리 마지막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문자나 항이 여러 개인 경우 어떻게 인수분해할지에 대한 그 전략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인수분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쭉 배웠는데, 처음에 우리 인수분해 공식 배웠죠. 그렇죠? 네 가지 공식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공식을 적용할 수가 없을 때 우리가 공통인수를 먼저 빼서, 그렇죠? 공통인수로 먼저 묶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도 배웠고요. 그리고 치환을 해서 좀 복잡한 식을 더 간단하게 표현한 후에 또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도 배웠어요. 자, 이번에는요. 여러 이렇게 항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먼저 내림차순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고 나열을 좀 다시 해주고 나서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내림차순이라는 것을 배울 텐데, 자, 내림차순 말, 말, 말 그대로 내림, 내려가는 순서로 이제 순서대로 써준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다항식에서 어떤 변수 x나 y와 같은 이런 변수에 대해서 높은 차수에서 낮은, 낮은 차수로 나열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고 했을 때 이거 내림차순 한 거예요. 왜냐? x에 대한 이 차식 그리고 일 차, 그 다음 이건 상수항은 영 차거든요. 그래서 높은 순서에서 낮은 순서대로 우리 나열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라고 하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항으로 구성된 이런 다항식이 있다고 해보죠. 그러면 자, 이 식을 딱 보고 어떻게 인수분해를 할 것인가 라는 이 전략을 세우는 데 있어서 사실 처음에 딱 보이는 것은 이거예요. 자, 완전 제곱식 꼴이죠. 그쵸? 그리고 완전 제곱식에다가 이렇게 또 나눠주고 이렇게 적어주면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 플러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다. 그렇거든, 그, 있거든요. 그러면 x 플러스 y를 a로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를 하는 방식이 눈에 보일 수 있어요. 자, 이런 방식도 있고요. 이번에 선생님이 알려주려고 하는 것은 이제 순서 자체를 내림차순으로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푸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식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어떨 때는 이렇게 쓰고 어떨 때는 이렇게 쓰고 이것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서도 식을 봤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지 그 방법만 우리가 잘 적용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떤 경우에 이렇게 한다 뭐 이런 것들을 너무 잘 너무 이렇게 좀 압박적으로 외우지 않아도 돼요. 자, 봅시다. 자, 이것을 우리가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할 텐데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요. 문자가 지금 두 개가 있어요. x가 있고 y가 있죠. 그래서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한번 해볼 거고요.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랬을 때 결국은 답은 똑같이 인수분해가 되겠죠. 근데 실제로 같이 나오는지 한번 보고요. 그리고 그 원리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자, x가 들어가 있는 항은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 그렇죠? 근데 이 x는 이 차고 여기는 일 차, 일 차이죠? 그럼 순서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 차 먼저 쓰고 xy 플러스 x 이렇게 내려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x가 없는 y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육. 자, y항 또한 이제 고차항부터 저차항까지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요. 우리 x가 인수가 아닌 것들을 이렇게 모아볼 수가 있는데 딱 보니까 어, 이거 인수분해가 되네? 그쵸? 어떻게 됩니까? 이, 삼은 육인데 더해서 플러스 일이 돼야 되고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이와 y 플러스 삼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쵸? 이것은 우리 인수분해 공식을 통해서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요. 여기 가운데를 보니까 x로 공통인수로 묶고 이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적어보면 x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의 x 그리고 y 마이너스 이의 y 플러스 삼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 식을 보니까 딱 인수분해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형태네요. 자, y 마이너스 이에서 y 플러스 삼을 곱했기 때문에 자, 이것과 이것을 곱한 것과 같죠. 그쵸? 그런데 이 두 개의 합이, 이 두 수의 합이 이 식이 나오면 어떻게 인수분해할 수 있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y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의 a와 b의 곱 이렇게 되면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의 곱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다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다만 이제 y 마이너스 이 이런 다항식이 a라고 보고 y 플러스 삼이 b라고 보면 이렇게 똑같이 되는 거죠. 자, 이해되실까요? 실제로 y 마이너스 이와 y 플러스 삼을 합해보면 이와이 플러스 일, 그쵸? 똑같이 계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 식을 내림차순을 통해서 정리를 해봤더니 결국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어떻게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 y에 대한 내림차순을 한번 더 해보면서 더 정확하게 한번 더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y가 들어가 있는, y가 인수인 항을 한번 보죠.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여기 있네요. 그러면 높은 차수부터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 그리고 나머지 x항을 이렇게 정서 적어줍시다. 자, 그러면 y가 인수가 아닌 수들, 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라는 것은 우리도 인수분해가 된다, 그죠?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삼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리고 이 가운데는요, 이번엔 y로 묶어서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묶을 수가 있죠.
그러면 정리해보면 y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의 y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삼의 곱으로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요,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삼의 곱이고요. 이 두 개의 합이 이 y 일 차 항의 계수가 되면 이 식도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실제로 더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삼을 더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죠. 어때요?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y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와 y 플러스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알파벳 순서로 정리를 해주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y 플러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 결과를 얻을 수 있겠네요. 자, 어떤가요? 결과가 똑같죠? 네, 그래서 어떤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자, 우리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에 있어서 문자나 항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요, 이렇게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먼저 정리를 한 다음에, 그리고 우리가 어떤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면 그 문자가 없는 다른 남은 식을 먼저 인수분해를 해주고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주면요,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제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했어요. 보니까 지금 항이 여섯 개가 있어요. 이제 항이 많죠? 그리고 문자도 x가 있고 y가 있네요. 그러면 자, 가장 먼저 어떻게 해준다? 우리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한번 해주자라는 거예요. 자, 우리 무슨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까요? 아무 문자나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만약에 x와 y가 있는데 차수가 달라요. 둘 다. 차수가 다르다면 차수가 작은 문자 기준으로 정리를 해주면 조금 더 쉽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은 이제 팁이에요. 자, 여기에서는 엑스 이 차, 와이 이 차 최고차항의 차수가 똑같기 때문에 선생님은 x를 기준으로 해서 x에 대해서 한번 내림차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가 인수로 있는 자, 것들을 먼저 정리를 해보면요. 사 와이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적어도 되죠? 그리고 나머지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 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면요. 자, x가 인수가 아닌 것들을 인수분해 해주고요. 여기 있는 수들은 여기는 마이너스로 묶어줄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사 와이 플러스 육 엑스로 우리가 이렇게 x로 공통인수를 빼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정확히는 마이너스 x로 우리가 빼줬죠.
그러면은 이것을 한번 인수분해 해볼게요. 자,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크로스로 곱해서 더해주는 방식 기억나시죠? 자, 삼은요 일 곱하기 삼이고요. 마이너스 십육은 이, 팔, 십육, 그렇죠? 그런데 크로스로 해서 우리 플러스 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가 들어가 보면 어떨까 싶네요. 그러면 일 곱하기 팔은 팔이고요. 삼 곱하기 이는 마이너스 육, 두 개 더하면 이가 돼서 일 차항 계수가 딱 맞아 떨어지네요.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y 마이너스 이와 삼 와이 플러스 팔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요. 자, 이것은 다시 한번 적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육엑스고요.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에 삼와이 플러스 팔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것은 y 마이너스 이와 삼와이 플러스 팔의 곱이고요. 이거 두 개를 더했을 때 이, 이 일 차항의 계수가 나오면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다. 그쵸? 그런데 여기서 곱은 플러스인데 지금 합이 마이너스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플러스 y 마이너스 이건 지금 플러스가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곱해줘도 되지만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다 붙여줘도 두 개를 곱하면 플러스가 되죠. 그쵸? 왜냐, 다시 한번 볼게요. y 마이너스, 자, y 마이너스 이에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곱하기 삼와이 플러스 팔을 해줘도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나머지 그대로 이렇게 곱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를 곱해주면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를 자, 더해주면요. 자, 플러스에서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삼와이 플러스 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팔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육이 되죠. 즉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육 이렇게 똑같이 이제 일 차항의 계수와 이제 일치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인수분해할 수 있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에 그렇죠? 그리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팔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풀어서 쓸 수 있겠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절대 계산 실수, 부호 실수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이렇게 여기까지 구할 수 있게 되었네요.